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벌기.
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이번에는 상업적으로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한글 폰트인 나눔 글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저작권이 있는 나눔 글꼴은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제작이 되고 있으며, 며칠 전인 시월 일일에 나눔 바른 고딕이라는 새로운 나눔 글꼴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라이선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선스는 네이버 도움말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나눔 글꼴 라이선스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이버 나눔 글꼴의 지적재산권은 네이버에 있습니다. 네이버 나눔 글꼴은 개인 및 기업 사용자를 포함한 모든 사용자에게 무료로 제공되며 자유롭게 수정하고 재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단, 글꼴 자체를 유료로 판매하는 것은 금지하며, 네이버 나눔 글꼴은 본 저작권 안내와 라이선스 전문을 포함해서 다른 소프트웨어와 번들하거나 재배포 또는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이버 나눔 글꼴 라이선스 전문을 포함하기 어려울 경우 나눔 글꼴의 출처 표기를 권장합니다. 예, 이 페이지에는 네이버에서 제공한 나눔 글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나눔 글꼴을 사용한 인쇄물, 광고물, 온라인 포함의 이미지는 나눔 글꼴 프로모션을 위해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는 동영상에 관한 내용은 없네요. 이를 원치 않는 사용자는 언제든지 당사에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사용 조건은 아래 네이버 나눔 글꼴 라이선스 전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래에서 정확한 사용 조건 전문을 볼 수 있지만 이 강의에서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직접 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이제 글꼴 다운로드 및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글꼴을 전부 설치하실 분은 패키지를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폰트를 설치하는 방법을 보고 싶으신 분은 폰트 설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나눔 바른 고딕의 상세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바른 고딕은 한글과 한자 그리고 영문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케이에스 약물이라는 것은 특수 문자들을 이야기합니다. 폰트 굵기는 레귤러랑 볼드 두 가지 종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나눔 바른 고딕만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 있는 파일을 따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눔 고딕과 나눔 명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고딕과 나눔 명조도 한글과 한자, 영문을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나눔 고딕 L 같은 경우에는 지원하는 한글 글자 수가 적으며 영문이랑 케이에스 약물 특수문자는 지원하지만 한자는 지원하지 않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글의 경우 지원하는 글자 수가 적긴 하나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한글은 모두 사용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하는 폰트 굵기 정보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눔 고딕과 나눔 명조 따로 다운받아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눔 손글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손글씨에는 나눔 손글씨 부채랑 펜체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며 나눔 고딕 L과 같이 한글 글자 수도 적고 한자도 지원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별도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나눔 에코 폰트가 되겠습니다. 글씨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인쇄할 때 잉크를 절약하기에 좋은 용도의 폰트가 되겠습니다. 인쇄용으로 만들어진 폰트이지만 동영상에 쓰면 안 된다는 조건이 따로 없으므로 동영상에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나눔 에코 폰트에는 나눔 고딕 에코 폰트와 나눔 명조 에코 폰트가 있습니다. 나눔 에코 폰트도 지원하는 한글 수가 적으며 한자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나눔 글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